안녕하세요. 비뇨기과 전문의 김주남입니다. 소변줄기가 약한 경우는 크게 두 가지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방광이나 방광을 지배하는 신경의 손상으로 방광 수축력이 저하된 경우입니다. 이는 보통 사고를 당하거나 골반 장기에 큰 수술을 받으셨거나 뇌졸중과 같은 중추신경계에 이상이 생긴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둘째는 방광 출구의 저항이 증가된 경우입니다. 요도 주변 조직이나 골반 근육에 이상이 생긴 경우에는 소변이 잘 안 나오고 빈뇨, 잔뇨감이 심해집니다. 방광염은 배뇨통이 특징인 질환으로 항생제로 가볍게 치료가 되며 과민성 방광은 잔뇨감이 거의 관찰되지 않습니다. 문의하신 내용으로 보아 여성요도증후군이나 과긴장성 골반저 기능장애 같은 질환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증상의 호전이 없다면 전문 여성비뇨기과 진료를 계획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